여러분, 가위바위보 게임을 아시죠? 가위바위보를 내는 게임이죠. 아시다시피 가위는 보를 이기고 보는 주먹을 이기고 주먹은 가위를 이기는 참으로 단순하며 쉬운 게임입니다. 그런데 이 게임에는 하나 더 존재하는 것이 있습니다. 뉴스데스크 유튜버는 가, 키위라고 했지만 사실 보큐입니다. 보큐의 뜻은 보자기의 보 그리고 fuck you의 Q가 합쳐지면서 만들어진 합성어로 많이들 알지만 그게 아닙니다. 보큐는 이렇게 내면 됩니다. 보큐. 나무위키에 따르면 이 fuck you를 뜻하는 손가락 욕은 천팔백팔십육 년에 사용되었다고 전해집니다. 이 보큐는 그때 등장한 것은 아닐 것입니다. 차례로 그때 사용된 사진을 보죠. 천구백육십 년대에는 일제의 문화가 아직 가시지 않은 시절에는 짱깨뽀라는 일제식 명칭으로 사용되었지만 일본의 문화가 점점 사라지고 가위바위보라는 명칭이 생기고 천구백팔십팔 년 대학가요제 당시 무한궤도로 참가해 그대에게를 부르던 신해철도 fuck you를 시전했던 사건인 이후 점차 손가락 욕이 대중화가 되면서 사람들은 화가 날 때 이 욕을 사용하고는 했지만 가위, 바위, 보의 새로운 도입을 시도하고자 천구백구십 년에 최초로 도입되었던 걸로 확인이 됩니다. 그 전에도 자료는 없었지만 소문에 의하면 세종대왕 즉위 시절인 천사백십팔 년도쯤에도 가위바위보가 있었다고 하며 이때 최초로 이 욕이 도입되었다고 합니다. 이때는 fuck you라는 영어 욕은 없었고 엿가락을 뜻했다고 합니다. 훗날 보자기의 보와 fuck you의 Q를 합한 보큐라는 단어로 순화가 되며 가위바위보큐라고 하며 이 손가락 욕 같은 동작을 사용했습니다. 이때가 천구백구십 년입니다. 이 동작은 어떻게 사용이 되었냐면 가위, 바위, 보큐라고 하며 이 동작을 내밀었을 때 상대가 가위를 내면 자를 수 있기 때문에 졌고 보자기는 포장 팔리기 때문에 졌고 바위로는 아무리 때린다 한들 연만 깨지기 일쑤였기 때문에 졌습니다. 결국 욕설인 fuck you는 한국 가위바위보 협회에 의거 퇴거가 되며 역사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하지만 아직도 이 보큐라, 보큐가 손가락 욕설인 fuck you로 사용되는 경우도 소설 경기인 팀가르기에서 나타나는 경우도 있고 밥값 내기 등 내기용 가위바위보에서 종종 활용되는 등의 사고는 종종 발생이 되어 논란입니다. 이 보큐는 fuck you가 알려지게 된 천구백팔십팔 년 이후 사용되었지만 정식으로는 천구백구십 년도에 인정이 되었다가 욕설로 사용된 연도 이후에 사라, 확, 사라짐이 확인됩니다.
가위바위보는 중국 등 동양권의 술자리에서 행해졌던 층권이라는 놀이를 기원으로 보고 있다고 합니다. 이 복큐라는 것은 보통 한국에서 사용되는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고 아직도 많은 이들이 정식 명칭은 알려지지 못하고 있으나 널리 사용이 되고 있기는 하다고 합니다. 복큐의 뜻은 옛 세종대, 세종즉위 이후 선조들이 사용하던 엿과 의미가 같은 것이나 손가락 욕설인 fuck you와 비슷하여 순화 표현으로 복큐라고 불렀습니다. 복큐라고 부른 것은 황소좌씨로 이분에 의하여 창조된 명칭이라고 하는 것이 시초라는 이들도 있습니다. 그는 뻐라는 발음을 못하고 못하여 버라고 하다가 그게 보로 변형되어 복큐가 되었다는 것이 그것이죠. 복큐는 어차피 지는데 왜 사용을 했을까요? 그 이유는 쉽죠. 처음엔 세종대왕 즉위 이후 우리 선조들은 엿을 먹고 건강해라라는 의미로 사용되었습니다. 상황극으로 말하면 돈을 안 내는 넌 이 엿 처먹고 건강해라 라는 의미로 쓰였다는 것이지만 훗날 이것이 변질되어 욕설로 변질되는 것이죠. 사실 이 복큐라는 것은 예전엔 엿으로 부르며 무얼 낼지 모르겠을 때 사용했었습니다. 요즘엔 꽈배기라고 해서 손을 꼬우며 이기기를 기원하는 행위로, 행위를 자주 했지만 예전 사람들은 그런 행위를 몰라서 대신 엿을 내며 건강과 안녕을 기원했다고 하죠. 이 복큐의 역사 재밌지 않으신가요?